지금은 지방시대 시간입니다. 교육부에서 수도권 거리두기를 사 단계로 격상 조치함에 따라 인천시에 있는 학교가 전면 원격 수업으로 전환되는 등 학교 방역을 강화한다고 했는데요. 어, 인천시의회 교육위원회 임지훈 위원장과 함께 관련 내용과 더불어서 원도심과 신도심의 교육 균형 발전을 위한 노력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지훈 어, 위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임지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자, 교육부에서 어, 수도권 거리두기를 사 단계로 격상 조치함에 따라서 어, 인천에 있는 학교들이 이제 전면 원격 수업으로 전환을 하는 등 학교 방역을 강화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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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인천시를 비롯해서 어, 관련 사안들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이 부분부터 좀 우리 임지훈 위원장님 말씀 좀 해주시죠.
네, 코로나로 인한 이 수도권 지역 거리두기 개편안 사 단계 격상에 따라서 우리 교육청도 어, 지난 십사 일부터 전면 원격 수업으로 전환을 했고요.
네.
어, 상당수 학교가 칠월 중순 이후에 여름방학을 시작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어, 중고등학교의 학기말 평가 일정이 대부분 마무리되었기 때문에 어, 원격 수업 운영은 최대 한 이 주간 정도 진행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원격 수업 시에 이 개별 맞춤형 돌봄이라든지 그리고 기초학력 지원에 필요한 학생 추가 생활지도, 그리고 특수학교와 특수학급 학생에 대한 소규모 지도도 가능하게 돼 있고요.
예.
어, 그리고 원격 수업 기간 동안에 학부모 돌봄 이 부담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어, 긴급 돌봄에 준하는 초봄 돌봄을 운영하고요. 또 유치원의 경우는 돌봄 공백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돌봄이 꼭 필요한 유아를 대상으로 해서 방과 후 과정을 운영합니다.
예.
아, 그리고 불가피한 경우에는 학년별 시간과 그리고 동선을 분리해서 학급당 밀집도를 최소화하는 조치로 선별적인 등교도 허용할 수가 있고요.
음.
그리고 만약에 학기말 평가가 진행 중이거나 또 실시 예정인 학교의 경우는 이천이십일 학년도 출결평가 지침에 따라서 제한적으로 등교하여서 평가를 실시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 도성훈, 그 도성훈 인천시 교육감도 어, 사 단계 격상에 따라서 그 원격 수업 전환, 어, 그 서한문을 발송을 하는 등 그 시교육청의 원격 수업 전환 조치에 대한 소회를 전했다고 하던데요.
네.
이게 저 어떠한, 어, 내용인 거죠?
네. 네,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 지난 십사 일부터 이 주 동안에 인천 관내 유치원과 초중고 그리고 특수학교는 여름방학 이전까지 원격 수업으로 전환하고요.
예.
향후 동향을 살피면서 생활방역에 중점을 주겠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음.
그래서 시교육청에서 이번 사 단계 격상에 따라서 이 주간의 원격 수업을 통해서 실시간 쌍방향 소통 수업을 운영하고, 그리고 돌봄이나 기초학력 확대 지원, 그리고 중도에 입국한 학생들에 대한 이 소규모 지도, 그리고 특수학교, 특수학급 학생에 대한 일 대일 또는 일 대이 대면 지도를 가능하게 해서 교육격차의 사각지대를 최대한 없애겠다는 내용이었고요.
예. 예.
아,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이 긴급돌봄에 준하는 이 초등돌봄 운영하고, 또 유치원 같은 경우 방과후 교육 과정을 어, 운영을 해서 돌봄 사각지대를 해소하고, 어, 취약계층에 있는 교육복지 수준을 높이겠다. 그리고 사 단계 이 격상 조치에도 원격 수업과 철저한 방역으로 우리 학생들 그리고 학부모님들, 교직원에게 안정적인 학사 일정을 제공하고, 아, 이 학기 시작까지 남은 사십 일 동안에 이 고삼 학생과 교직원 그리고 학원 종사자에 대한, 아, 백신을 완료하겠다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예. 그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과 또 교직원 등 그 학교 내 코로나십구 그 백신 접종 추진 역시 뭐, 뭐 너무나 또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네. 네네, 그렇습니다.
예, 현재 그 진행 상황이 어떻게 되죠, 의원님?
네, 고등학교 삼 학년과 교직원은 이미 지난 칠월 십구일부터 이 보건당국과 교육청 그리고 학교가 조정을 해서 학교별 일정에 따라서 이 백신 접종을 시작을 했습니다, 이미.
예. 예.
그리고 접종 이 당일날 학교에서는 이 재량휴업이나 단축 수업으로 운영하고 있고요. 이 접종 후 삼 일까지 휴업이나 원격 수업에 대한 거는 탄력적으로 학사 운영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네.
그리고 백신 접종 이후에 아, 이상 반응이 생기면은 접종 후에 이 일까지는 출석을 인정을 하고요.
음.
삼 일부터는 진단서를 첨부하면 질병으로 이렇게 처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특수교사, 보건교사들은 이미, 어, 지난 사월 말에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인원이 이 백신을 완료했고요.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칠월과 팔월 달에 이렇게 접종할 계획으로 있고요.
음.
아, 유치원, 초중고 교직원은 칠월 중에 이 거주지 또는 이 소속학교 관할 위탁 의료기관에서 백신 접종을 할 계획이고요.
예.
아, 칠월 중에 대입 수험생들, 특히 이 대입 예비 수험생들은 칠월 중에 대상자 명단을 확보를 해서 이 등록하고 온라인 사전 예약을 통해서 팔월 중에 접종을 실시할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음.
그 인천시 교육청을 비롯해서 또 인천시 의회 또 인천시 관내 그 교직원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바쁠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앞서 그 코로나 이야기도 했지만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원도심과 신도심의 교육 격차가 더 벌어졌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네.
그 교육 격차 어느 정도라고 봐야 될까요?
그 신도심, 원도심 교육 격차가 이 코로나 이전부터 계속 이 지속적으로 얘기됐던 문제이고요.
예.
그 신도심과 원도심 교육 격차가 어느 정도인지에 대한 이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예.
그렇지만 다만 원도심에 대한 어, 원도심 오래됐지 않습니까? 대부분 학교들이.
음.
그래서 그런 노후 시설로 인한 어, 시설 개선 사업이 시급하고, 그리고 신도심은 어, 인구가 급격하게 늘었기 때문에 이 과밀학급이 또 문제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이, 이 신도심은 신설학급, 그래서 이런 교육 환경에 대한 불균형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해소해서 이 공평한 학습권을 보장을 해줘야 된다고 보고 있고요.
예. 예.
그랬을 때 이 교육 격차가 해소될 것이다. 특히 이 코로나 십구 때문에 이제 원격 수업을 많이 진행을 했는데, 원격 수업 때 대부분 학생들이 이 수업에 적응을 잘 하고 있지만, 이 원격 수업에 대한 도움이 필요한 취약계층이라든지 적응이 힘든 학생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음. 예, 예.
그래서 이런 어, 학생들 때문에 이 학력 격차가 벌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입니다. 그래서 어, 교육청에서도 더 많은 이 관심과 대책을 세워서 어, 교육 격차 해소에 방안을 마련하고 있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 우리 임지훈 위원장님, 최근에 그 논란이 되고 있는 그 제물포 고등학교 있잖아요.
네.
이 제물포 고등학교 송도 이전 문제.
네.
에, 이 송도 이전 문제도 이제 결국 원도심 학생들이 신도시로 옮겨갈 수, 옮겨갈 수밖에 없는 그런, 어, 상황이 또 계속 연출되기 때문에 이런 또, 어, 일들이 또 발생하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 지금 원도심에가 인구가 급격히 감소하는 이유가, 아, 물론 이제 도시가 오래된 것도 이 문제이고, 또 저출산에 대한 문제, 또 이 원도심이 슬럼화돼서 재개발, 재건축에 따른 정비 사업이 한창 많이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일시적으로 이렇게 줄어드는 경향, 경향도 있는데, 이 제물포고도 어, 이천 명이 넘는 그런 큰 학교였습니다, 원래.
예, 예. 예. 예, 예.
그런데 올해 입학생 기준으로 봤을 때 약 사백십팔 명이기 때문에 학생 수가 굉장히 급감했습니다.
예.
그래서 어, 교육청에서는 이, 이 과밀학급이 있는 신도심으로 이전을 하고, 어, 그곳에 어, 교육복합 단지를 설립을 하겠다, 구성하겠다 이런 구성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동안에 이 동문이라든지 또 지역 주민들, 정치권, 학생, 학부모들에 대한 의견들이 예, 서로 각각 틀리기 때문에 어제 이 교육청에서 어, 그동안 구상했던 이 내용들을 전면 이 원점으로 돌리고 어, 다시 어, 교육청과 함께하는 상생협의회를 구성을 해서 그 협의회에서 앞으로 다시 이 논의를 하겠다.
음. 예, 예. 음. 예. 그러니까요. 예. 예.
그리고 지역사회 주민들의 수용을 높이고 또 이 교육복지 단지 조성에 대한 또 제물포 이전에 대한 이런 문제들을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겠다.
음.
이런 문제를 어제 발표를 했습니다.
음. 우리 그러면 임지훈 위원장님께서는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생각하셨을 때 제물포고등학교 이전 재배치 사업이 어떻게, 어, 추진이 돼야 된다고 보십니까?
네.
아니면 그냥 이대로 있어야 된다고 보십니까?
어, 지금 현재 문제, 지금 다시 말씀드리면은 지금 문제는 원도심에 이 계속 그 인구가 감소되기 때문에 학생 수요가 굉장히 부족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어, 신설학교 이전하는 데 있어서 필요하다면 할 수도 있지만 저는 이제 제일 안타까운 문제를 뭘로 다른 시각에서 본다면 이 제물포 고등학교는 아, 인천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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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지금 육십칠 년, 근 칠십 년이 다 된 그런 전통 있는 학교인데 그 전통과 역사와 문화를 그대로 이어받을 수 있고 앞으로 또 동구라든지 중구에 대한 인구가 늘어나기 때문에 그 앞으로 충분히 학생 수요는 늘어날 거라고 보고 이렇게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음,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자, 어, 계속 좀 수고, 우리 인천 시민들을 위해서 계속 좀 수고해 주시고요, 의원님.
네.
예, 또 다음에 또 다른 사안으로, 어, 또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위원장님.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자, 지금까지 인천시의회 교육위원회 임지훈, 어, 위원장과 함께했습니다.